Fancy, manner, natural. 에일린의 뉘앙스 영어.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기초영어회화 강사 뉘앙스로 영어하기의 에일린 강사입니다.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신규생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저의 뉘앙스로 영어하기 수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초급반에서는요, 제일 먼저 단어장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의 두뇌를 빨리 한국식 사고방식에서 탈피해서 원어민식 사고방식으로 brain tuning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제가 한 땀 한 땀 만든 자체 교재입니다. 트렌디하고 fancy하고 고급진 표현들이 가득 들어있는 아주 보물과 같은 책인데요. 수업 시간에 저와 함께 수강생분들이 공부를 하지만 월, 화, 수, 목, 금, 토 매주 육 일 동안의 녹음 과제가 주어지기도 합니다. 단 오 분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서요, 여러분들은 한국식 사고방식이 아니라 나의 두뇌가 원어민식 사고방식이 되면서 학원 밖에서 외우고 까먹는 영어에서 벗어나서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튀어나오는 그런 영어, 선생님 그냥 나와요 라는 감탄을 자아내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초급반 회화 수업에서는요, 단어장 수업에 이어서 저의 수업의 꽃인 바로 이 콜로케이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콜로케이션이 뭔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토익, 오픽, 토스 고득점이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한국식 영어를 하고 있다는 증거가 바로 이 콜로케이션을 모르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콜로케이션이란 뭘까요? 원어민들이 정말로 좋아하고 많이 쓰는 go get, take, have, make, do를 통해서 동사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편한 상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격식 있는 비즈니스 상황에서도 회화, 영작이 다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바로 마법과 같은 아이가 콜로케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의 뉘앙스로 영어하기의 중급반을 먼저 수강하시려는 신규생분들은요, 온라인 과목 소개란에 콜로케이션 기초 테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셀프로 한번 그 테스트를 진행해 보시고요. 콜로케이션에 대해서 아직 확실하게 자신이 없거나 테스트를 진행 후에 정답에 좀 자신이 없으시다 하시면 초급반을 먼저 한 달이라도 수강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초급반의 단어장 수업을 통해서는요, 저희 수많은 직장인 분들이 여행이나 출장을 다녀오신 후에 놀라운 반응을 보여주십니다. 선생님, 정말 그냥 원어민들이 하는 말이 들렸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나와서 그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했는데 영어 정말 자연스럽게 잘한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라는 그런 반응이 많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 콜로케이션 수업을 통해서는 우리 회사에 다니시는 직장인분들이 비즈니스 이메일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저한테 많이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승진, 그 다음에 영어를 쓰는 부서로 이동을 하시면서 우리 직장인분들이 정말 좋아하시고 계십니다.
초급반 회화 수업에서는요, 단어장과 콜로케이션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초급반 영작 수업에서는, 즉 우리는 성인 어른이기 때문에 매너 있는 영어를 구사해야 하기 때문에 이 조동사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어민식 사고방식으로 기초 조동사 열 가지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might부터입니다. Might, may, can, could, should, must, have to, would like, would rather, had better. 이 열 가지의 기본 조동사가 이제 초급반에서 다뤄지는데요. 우리는 성인 어른이기 때문에 여러분 언제 어디서든지 말을 예쁘게 하는 매너 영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린 아이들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우리는 성인이라서 can, could 정말 잘 쓰셔야 되고요. 비즈니스 이메일을 보내실 때에도 want와 would like을 잘 구분해서 쓸 필요가 있습니다. 뭔가를 보내달라고 할 때 아직도 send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굉장히 원어민들에게 반감을 살 수도 있습니다. 영작 수업에서 이 조동사 수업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요, 여러분. 바로 우리는 성인 어른이기 때문에 매너 영어를 필수로 구사해야 된다는 이유도 있지만요. 우리는 회화 시간에 여러분 짧은 표현들을 굉장히 fancy 있게 구사하는 스킬을 기르지만 우리가 짧은 영어뿐만 아니라 영어를 길게도 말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영어를 길게 말할 때 우리 한국말 단어를 다 넣는 나쁜 습관을 버리고 조동사와 시제를 통해서 우리말은 아무리 길어도 영어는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훈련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영작 수업은요, 여러분, 정말 writing을 위한 수업이 아니라 결국 초급반에서 speaking을 위한 수업이고요. 더 나아가서 비즈니스 이메일을 쓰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수업입니다. 초급반 수업에서는요, 회화 수업과 회화를 위한 영작 수업에서 더 나아가서 이 비즈니스 스피킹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 이 비즈니스라고 해서 회사에서만 쓰는 영어가 비즈니스가 아니고요. 우리는 성인 어른이기 때문에 언제 어떤 상황이 닥칠지 몰라요. 그래서 편한 뉘앙스의 영어뿐만 아니라 갑자기 격식 있고 진지한 상황이 됐을 때는 또 다른 어휘, 다른 어투로 영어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영어할 수 있도록 제가 상황을 구분지어서 훈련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즈니스 스피킹 수업을 통해서는 우리 수강생분들이 영어 면접에도 바로 통과하고 있고요. 회사에서도, 그다음에 출장, 여행 등등 많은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에일린의 뉘앙스로 영어하기 수업은요. 평일반 월수금 초급반, 평일반 화목금 중급반, 토요반은 총 두 개의 과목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비즈니스 이메일 컨퍼런스콜 중급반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열 시 십 분에서 한 시는 뉘앙스 초중급 회화 영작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급 수업을 한 달이라, 한 달이라도 들으시고 제가 이제 아, 이분은 중급으로 가셔도 되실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개별 상담을 통해서 꼭 초급 사 개월에서 육 개월 과정을 다 채우지 않으시더라도 제가 다음 달이라도 중급반으로 move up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강남, 신촌 그리고 현재 종로에서까지요. 저 에일린은요, 수많은 대학생 여러분들과 직장인 여러분들, 성인 영어 코칭뿐만 아니라 티칭을 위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영어 회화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고민 이제 그만하시고요. 저 에일린과 함께 뉘앙스로 영어하기 수업에서 영어 회화와 영작을 재미있게 한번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